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? Sanga예요. 햇살 좋은 날에는 이렇게 침대에서 스트레칭하는 것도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새로 가져왔던 프렌치프레스도 이제 익숙해지고 아보카도도 여전히 열심히 먹고 있죠? 장도 보고 기분 전환도 할 겸 잠깐 외출했어요. 제가 좋아하는 치즈 코너랑 아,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맥주 코너입니다. 띠용, 흑맥주 짱. 땅콩 버터도 만들어야 돼서 땅콩을 좀 사볼까요? 짠! 맛있게 건강한 주스도 만들어 먹었어요. 다들 건강하게 드세요. 안녕.